조명이 꺼진 뒤 단 한 번의 고개 숙임이 있었다. 방송에는 나오지 않았다. 2025년 8월 7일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 한일전 특집이 끝난 직후 결과와 점수를 손에 쥔 스튜디오가 여전히 술렁일 때 누군가는 말없이 무대를 내려왔고 누군가는 그 뒷모습을 끝까지 바라봤다. 미스터 트롯 톱7 자작곡으로 무대를 채우는 싱어송라이터 이찬원 그리고 일본 미스터 트롯진의 얼굴 시마 유우키. 둘은 같은 세대의 라이벌로 호명됐지만 그날 스튜디오가 오래 기억한 건 승부가 아니라 태도였다. 리허설부터 기류는 미묘했다. 이찬원은 무대 동선을 직접 밟으며 모니터 높이, 콘덴서 마이크 간격, 인이어 볼륨까지 꼼꼼히 체크했다. 제작진에게 시간을 더 달라고 요구하는 대신 주어진 조건 안에서 최적점을 찾는 대표의 눈이었다. 반면 시마 유우키는 대기실 구석에서 종이를 펴고 연필을 꽉 쥐었다. 한국어 멘트를 혼자 적고 고치고 발음 표시를 덧대고 감사합니다를 같은 종이에만 열댓 번 써 내려갔다. 누군가의 관심을 받으려는 퍼포먼스가 아니라 누군가의 언어로 정중히 인사하려는 준비였다. 제작 스태프의 말처럼 예능의 시간표보다 예의의 시간표가 먼저였다. 무대는 뜨거웠다. 각국 대표들이 번갈아 오르내리고 굵기의 색이 조명에 섞여 객석을 물들였다. 이찬원은 절제된 호흡으로 첫 소절을 낮게 시작해 후렴에서만 감정을 한번 열고 끝음은 과시하지 않았다. 문장 끝에 여백을 남기는 방식. 관객은 그 여백에 각자의 마음을 얹었다. 시마 유우키는 장식보다 서사를 앞세웠다. 일본어 특유의 긴 모음과 유려한 억양으로 곡의 두께를 만들었고 후반 고음에서도 힘으로 밀지 않았다. 둘의 무대는 달랐지만 공통점은 하나였다. 과잉을 경계하는 정확함. 그래서 박수는 국적을 가리지 않았다. 모든 게 끝나고 조명이 서서히 내려앉을 때 복도 끝에서 한 장면이 기다리고 있었다. 앞장서던 스태프가 잠시 비켜섰고 이찬원이 조용히 걸음을 멈췄다. 대기실로 향하던 시마 유우키가 작은 걸음으로 다가왔다. 서로 말이 겹치지 않게 먼저 시선을 맞추고 아주 낮은 목소리로 한 문장이 건너갔다. 당신의 음악은 충분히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통역이 필요 없는 속도와 톤이었다. 시마 유우키는 놀란 듯 눈을 들었다가 금세 고개를 숙이고 손끝으로 눈가를 한번 훔쳤다. 이찬원은 앞을 막지 않으려 한 발 물러선 자세로 잠깐 어깨를 감싸며 인사를 대신했다. 포옹이라고 부르기엔 짧았고 형식이라고 하기엔 따뜻했다. 그 다음 두 사람은 동시에 고개를 숙였다. 악수보다 깊고 사과보다 맑은 인사. 현장 통역사는 울먹였다고 한다.
형식적인 말이 아니었다. 무언의 존경 같았다. 이 장면은 편집됐다. 하지만 편집의 칼날이 기억까지 지우진 못한다. 스튜디오에 있던 몇몇은 SNS에 짧은 문장을 남겼다. 진짜 무대는 조명이 꺼진 뒤에 시작했다. 조회수와 트래픽은 화면 속에서 올라가지만 태도와 존중은 화면 밖에서 오래 남는다. 그날의 한일전이 남긴 건 누가 이겼나가 아니라 누가 상대를 빛나게 했나였다. 왜 손을 내밀었느냐고 묻는다면 답은 간단하다. 포맷이 대결을 요구해도 프로는 존중을 요구하기 때문이다. 이찬원은 리허설 내내 상대를 의식하는 대신 자신의 무대를 관리했다. 그 관리의 마지막은 상대의 무대를 인정하는 일이었다. 시마 유우키는 대회를 쇼로 소비하지 않았다. 낯선 언어로 정확히 건네기 위해 같은 단어를 수십 번 쓰고 발음 기호를 붙이고 리허설 중간에도 혼자 연습했다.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종류의 성실. 손을 내민 쪽과 손을 맞잡은 쪽 둘 다 그 자리에 설 자격이 있었다. 그 밤의 에필로그는 조용했지만 명확했다. 제작진은 방송은 시간 제약 안에서 이야기를 압축해야 한다고 설명했지만 현장의 공감은 다른 경로로 퍼졌다. 클립 아래 댓글에는 진정성 예의 존중 같은 단어가 낯설지 않게 달렸다. 팬들은 서로의 언어로 서로를 칭찬했다. 한국 팬이 일본 가수의 발음을 칭찬하고 일본 팬이 한국 가수의 phrasing을 분석했다. 번역 계정은 방송 자막보다 빠르게 두 사람의 짧은 멘트를 양언어로 옮겼다. 콘텐츠는 포맷으로 가고 문화는 태도로 간다. 그날은 후자가 더 빨랐다. 경연 프로그램은 경쟁을 드라마로 만든다. 긴장과 환호, 승패와 반전. 하지만 긴장감만으로 기억을 만들 수는 없다. 기억을 만드는 건 태도다. 대본에 적히지 않은 행동, 카메라가 포착하지 못한 눈빛, 마이크가 담지 못한 톤, 그 조용한 데이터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그 장면을 입으로 전한다. 고개를 숙인 건 단 한 번이었다. 나는 서두와 함께 산업의 관점에서는 더 많은 이야기거리가 보인다. 첫째, 무대 뒤의 윤리를 화면으로 연결하는 편집. 애프터 크레딧처럼 짧은 백스테이지 클립만 추가해도 프로그램의 온도가 달라진다. 시청률은 순간으로 오르고 브랜드는 온도로 남는다. 둘째, 국경을 다루는 언어의 정교함. 자극적 대결 framing은 클릭을 부르지만 존중의 framing은 재생을 부른다.
한 번 재생은 수치를 만들고 여러 번 재생은 신뢰를 만든다. 셋째, 팬덤 간의 번역 협업. 서로의 무대를 칭찬하고 공연 매너를 공유하고 금지어, 동선 추적과 열 촬영을 자율규범으로 묶는 문화를 제작진이 공식적으로 지지할 때 교류는 이벤트를 넘어 장르가 된다. 두 사람의 음악적 디테일도 기록해 둘 만하다. 이찬원의 장점은 여백을 설계하는 가창. 문장의 끝을 길게 끌어 청자에게 해석의 공간을 남긴다. 그래서 듣는 이가 자기 경험을 노래에 더 씹힌다. 시마 유우키는 서정의 선명도가 강점. 긴 모음과 유려한 리듬을 과도하게 꾸미지 않고 운율로 밀어붙인다. 그래서 낯선 언어라도 이질감이 적다. 둘의 방식은 다르지만 목표는 같다. 과시 대신 설득. 그래서 같은 밤 같은 무대에서 두 사람의 음악이 충돌이 아니라 합을 만들었다. 무대 뒤 복도에서 마주친 그 장면은 한국과 일본이라는 라벨을 잠시 떼어냈다. 국적의 언어가 아니라 음악의 언어였다. 잘했다가 아니라 움직였다라는 평, 이겼다가 아니라 배웠다라는 태도, 경연이 끝나도 남는 건 순위표가 아니라 기준이라는 사실을 두 사람은 한 번의 인사로 설명했다. 기준은 단순하다. 상대를 무너뜨리지 않고도 나는 더 선명해질 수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진 가수가 결국 오래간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묻는다. 그날 당신이 기억하는 것은 노래였는가 아니면 그 후의 침묵이었는가? 점수는 다음 회차가 나오면 잊히지만 침묵은 다음 무대가 나와도 남는다. 그 침묵이 가리킨 건 패배가 아니라 존중, 포기가 아니라 선택이었다. 이찬원의 침묵은 상대에게 공간을 내주는 방식으로, 시마 유우키의 인사는 그 공간을 감사로 채우는 방식으로 완성됐다. 짧았지만 충분했다. 이 장면을 미화할 필요는 없다. 대신 정확히 적어두면 된다. 한일전 특집의 마지막에 결과보다 먼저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 그 사람들은 노래로 경쟁했고 태도로 연대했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는 그 이야기를 다시 재생하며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진다. 승리는 반드시 누군가의 패배를 전제로 해야 하는가 아니면 서로를 빛나게 하는 방식으로도 가능한가? 그날의 복도는 후자라고 답했다. 이제 남은 건 다음이다. 제작진은 경쟁의 재미와 존중의 기록을 함께 가져갈 방법을 찾으면 된다.
커뮤니티는 언어의 장벽을 낮추는 번역과 예절을 계속 쌓으면 된다. 아티스트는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고 무대 밖에서 상대를 빛내면 된다. 이렇게 단순한 원칙이 현장에서 작동할 때 한일전은 이벤트가 아니라 문화가 된다. 그리고 언젠가 또 다른 도시, 또 다른 조명 아래서 비슷한 장면을 보게 될 것이다. 그때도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고개를 숙인 건 단 한 번이었지만 그 한 번이 모든 것을 바꿨다.